노년의 품격 가꾸기 오만 천백삼십 벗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일. 머릿말. 요즘 세상은 참 빠르게 흐르고 사람들의 판단도 너무 성급해진 듯합니다. 뭐든지 맞다 혹은 틀리다, 성공 아니면 실패로만 나누어 버리니 우리 마음도 점점 여유를 잃고 스스로에게까지 가혹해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한중년 가장의 금연 실패 이야기를 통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은 흑백 논리의 덫을 함께 돌아보고자 합니다. 혹시 우리도 모르게 그 사고방식 때문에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작심삼일의 비극적 사례. 어느 사십오 세 가장 홍길동 씨는 하루에 담배를 한 갑반씩 피웠습니다. 이십 년 넘게 피우다 보니 몸에서는 냄새가 나고 하얗던 이는 누렇게 변하고 피부와 체력도 많이 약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아내와 아이들 생각을 하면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마음이 늘 가슴 한쪽에 자리했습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아 큰 결심을 하고 금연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또 실패였습니다. 며칠 동안은 잘 견디다가도 친구들과 술자리라도 나가면 여지없이 담배 연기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담배를 한 모금이라도 피우는 순간 그는 스스로를 역시 난 안 되는 사람이라고 단정해버렸습니다. 그 순간부터 다시 하루 한 갑반을 피우던 옛 모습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삼. 왜 실패했을까? 홍길동 씨가 금연을 포기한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바로 그 한 모금 때문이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큰 문제가 아니지만 홍 씨에게는 그 한 모금이 모든 것을 망쳐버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음속 깊이 흑백 논리로 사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 흑백 논리의 함정과 완벽주의. 흑백 논리는 중간이 없습니다. 맞거나 틀리거나 완전히 성공이거나 완전히 실패이거나 이렇게 둘로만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이 사고방식에 완벽주의까지 더해지면 사람은 더욱 자신을 몰아붙이고 조금의 실수도 용서하지 못합니다. 금연에 실패했다고 생각하니 홍 씨는 자신을 한심하게 여기고 다른 일에서도 자신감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금연, 다이어트 등 비슷한 악순환을 겪는 분들을 자주 봅니다. 모두 흑백 논리의 덫에 걸려있는 셈입니다. 오. 하지만 현실은 다양하고 다변적이다. 세상은 결코 흑과 백 두 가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습니다. 완전히 옳음도 완전히 틀림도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일은 상황에 따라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수많은 색깔의 중간지대에 걸쳐 있습니다. 또한 하나의 시각이나 판단 기준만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맞을 수도 없습니다. 여러 관점이 공존하고 서로 충돌하기도 하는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성공과 실패도 옳고 그름도 사실은 스펙트럼처럼 이어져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절반만 해도 혹은 조금 부족해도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육. 일상에서 필요한 유연한 사고의 예시. 일. 가령 대학 입시의 경우에도 흑백 논리로 보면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으니 인생이 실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연하게 바라보면 비록 어대학은 아니어도 다른 대학에서 내 능력을 펼치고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성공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흑백 논리는 말합니다. 최고 자리에 오르지 못했으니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다. 하지만 더 넓게 바라보면 비록 최고는 아니어도 일에서 보람을 느끼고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며 나만의 방식으로 성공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삼 위처럼 일상의 작은 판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흑백 논리는 조금 부족하면 실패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연한 시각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체의 팔십 퍼센트는 잘했고 남은 이십 퍼센트는 앞으로 보완하면 된다. 이처럼 생각하면 일도 사람도 훨씬 부드럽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칠. 맺는 말. 벗님, 인생은 결코 흑과 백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성공과 실패, 옳음과 그름 사이에는 우리가 아직 다 보지 못한 수많은 색깔이 숨어 있습니다. 그 다양함을 인정하고 중간의 회색지대를 받아들이면 우리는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금연도 다이어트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흔들려도 괜찮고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완벽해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부족한 나 자신을 부드럽게 안아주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벗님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